발달장애인을 돌보고 사회 적응을 돕는 다양한 형태의 복지시설이 운영되고 있는데요. 특정 지역에 집중이 된 데다 여러 민원까지 잇따르면서 운영에 어려움이 많다고 합니다. 이유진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충주의 한 아파트에 마련된 장애인용 생활 거주시설 자립홈입니다. 휠체어가 오가기 쉽도록 문턱이 없고 화장실 곳곳엔 손잡이가 달려 있습니다. 중증 뇌병변 장애를 가진 오시몬 씨는 이전에도 또 다른 자립홈에 머물렀습니다. 하지만 이웃의 민원이 계속돼 두 달 만에 내쫓기듯 이곳으로 이사왔다고 말합니다.
시끄럽다 그래서 유리창도 닫고 매트도 까, 사서 깔고 그렇게 했는데도 간간히 저기 시청으로 민원을 넣었나 봐요.
이런 자립홈에 머물고 싶다고 신청한 장애인은 충주에만 십여 명. 하지만 시설이 부족해 일 년 가까이 대기 중입니다. 충청북도가 무상 임대 중인 자립홈 열세 곳 가운데 열한 곳은 청주에 있습니다. 충주와 옥천에 단 한 곳뿐이고 나머지 시군엔 아예 없습니다.
뭐 배울 것도 없을 거라 생각하는 이런 일상들 하나부터 열까지 시설장애인분들한테는 매우 필요한 훈련 기술이기 때문에 그런 교육을 진짜 일상생활에서 할 수 있는 자립홈 지원이.
정부는 발달장애인의 탈시설과 자립을 돕겠다면서 이천십팔 년부터 생애주기별 맞춤형 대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대다수 장애인은 그저 구호로만 여겨진다면서 구체적이고 실효성 있는 맞춤형 지원을 강조합니다.
자유롭게 교회도 다니고 카페도 지인들이랑 만나서 자유롭게 많이 많이 다니고.
케이비에스 뉴스 이유진입니다.